저희 점포가 요즘에 주말 알바를 구하고 있어요. 저희 주말 근무자가 작년부터 되게 길게 일을 했던 친구인데 취업 프로그램에 들어가게 돼가지고 되게 좋은 일로 그만두게 돼서 다시 새로 구하고 있는데 오늘이 수요일이거든요. 어, 주말에 공고를 올리고 월요일부터 연락을 받아서 어제부터 면접을 보기 시작했는데 어제 한 명, 오늘 두 명 모두 오지 않았어요. 본인들도 아르바이트 찾느라고 시간 내고 뭐 면접 일정까지 맞추고 이렇게 스케줄을 짜잖아요. 근데 저희도 면접자가 있으면은 그 스케줄에 맞춰서 일정을 잡아요. 이것도 약속인데 왜 안 지키는 걸까요? 면접을 보기로 했으면 오거나 아니면 최소한 연락이라도 좀 주세요. 내용까지는 필요하지 않아요. 그냥 개인적인 사정으로 오늘 면접을 못 갈 것 같습니다. 이 정도만 보내도 되니까 제발 연락이라도 주던가 아니면 면접 장소에 나타나던가. 아, 내가 면접 보려고 점심도 빨리 먹으려고 요만한 햄버거 하나 먹었다고요. 음, 좀 그래요. 그래서 오늘도 면접을 한 명도 못 봤네요.